오늘도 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복된 하루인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을 함께 나누는데, 어, 이 말씀을 나눌 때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선 백십구 편 말씀을 우리가, 어, 묵상하기 시작하는데, 어, 그 내용 자체도 굉장히, 어, 좋지만 그 형식적인 면에서도 우리가 또 묵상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시편 백십구 편은 히브리어 알파벳 스물두 자로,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각 연에는 여덟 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구분되어 있을 때 동그라미 이렇게 점이 있습니다. 그 동그라미 점을 보면, 어, 팔 절, 팔 절, 팔 절 이렇게, 어, 여덟 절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물두 개의 알파벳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총 몇 개의 절이냐면 백칠십육 절입니다. 어, 성경 가운데서 가장 긴 절을 가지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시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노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래 가운데서도 가장 긴 겁니다. 어, 백구십육 절이나 되는 그런, 어, 노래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긴, 어, 내용인데 또 형식적으로는 어떤 면이 있냐면 이 백십구 편은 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규례, 율법, 증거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어, 그것을, 어, 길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 전체에서 이 백십구 편의 위치를 보면, 어, 제일 가운데에 있습니다. 이게 지금 성경, 성경책인데 보이시죠? 성경책 이게 지금 백십구 편 제가 이렇게 딱 핀 겁니다. 이렇게 두께를 한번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딱 가운데, 절반, <laughs> 절반 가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도, 어, 가장 중심에 기록하고 있다는 얘기는, 어, 말씀 속에서 가장 강조하는 핵심 내용이 뭐냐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형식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 신앙생활이 가장 중요한 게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중심을 두고 우리가 살아가야지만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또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백, 시편 백십구 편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본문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예, 이 언어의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말로 번역된 것과 히브리어 성경이 아마 다를 겁니다. 어, 히브리어 성경은 처음에 시작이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제일 뒤에 있는 말이 먼저 시작이 됩니다. 복이 있음이요 라고 시작을 합니다. 어, 복이, 어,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편이 또 뭐가 있습니까? 시편 어, 일 편입니다. 복이 있는 자는 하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산상수훈하실 때도 어, 복이 있나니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어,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복을 누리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고 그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 가운데 살아가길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뭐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길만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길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복이 어디에 있냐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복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그 복은 하나님 말씀 속에 있고 그 말씀 속에 있는 그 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입니다. 그 생명을 누리는 것, 말씀 속에서 생명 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는 것, 그것이 바로 복입니다. 어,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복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세상 복을 자꾸 추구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게 복이야 라고 말하는 것, 뭐 돈이 됐던 명예가 됐던 뭐 지식이 되었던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복, 그것을 우리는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성경은 진짜 복은 세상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안에 있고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최고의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 진정한 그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하셨다라는 것. 그게 가장 큰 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작은 그 먼지 같은 죄라도 있다고 한다면 그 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온전히 깨끗하게 하고 그것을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합니까? 일 절 말씀을 보니까 행위가 온전하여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행위를 온전하게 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할 때 우리 행위가 온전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고 그래서 우리가 온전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절 말씀을 보면 그래서 계속 이제 그 말씀에 대해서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으며, 그 말씀을 따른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냐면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말씀과 하나님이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 속에 하나님이 계신 거고 말씀 자체가 하나님인 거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라는 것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거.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아, 이걸 이해해야지라고 많이 읽는데 말씀을 이해하려고 읽는 것이 아니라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경험하는 것. 그것이 가장 핵심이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말씀을 이해해야지라고 읽었던 분이 있다고 한다면 물론 그렇게 읽는 것조차도 너무 참 귀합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이 말씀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다. 하나님 만나야 되겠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내가 경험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과 심정으로 말씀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가 복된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쭉 이야기를 합니다. 사 절 보면은 내가 주의 명령을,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오 절을 보면 어, 주의 율례를 또 잘 지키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육 절을 보면 그 주의 계명이, 그 계명을 지킬 때 부끄럽지 아니한다라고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가장 먼저 느꼈던 감정이 무엇입니까? 수치심이었습니다. 부끄러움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참 후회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주의 율례를, 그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도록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칠 절, 팔 절 보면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예. 그 주의 말씀을 배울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된다는 거예요. 감사하게. 이게 어, 뒤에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도 이제 반복되는 내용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 배우게 되면 어, 찬양이 나온다라는 거죠. 감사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말씀을 듣고 배울 때 감사와 찬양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어, 우리가 말씀을 듣고 배울 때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말씀 없이 성령 충만하게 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방향으로 갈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성령 충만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근데 말씀 없이 성령 충만하면 우리 주관적인 신앙이 될 수도 있고, 말씀 없이 찬양하게 되면 그 찬양은 그냥 우리의 감정을 노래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근데 찬양은 내 감정을 노래하고 내 삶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어, 찬양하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되는데 어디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됩니까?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게 말씀이 중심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어, 주의 율례를 내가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그 말씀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런 간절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구 절, 구 절부터 또 새로운 연이 시작이 되는데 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그래서 청년이 나옵니다. 어, 청년은 성경에서 청년은 어, 생물학적 청년일 수도 있지만 어, 시편 백십 편에서도 보면 어, 대꾸되는 구절이 나오게 됩니다. 새벽 이슬 같은 청년 많이 들어보셨죠? 새벽 이슬 같은 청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대꾸되는 구절을 보면 주의 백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왕 앞에 서 있는 모든 백성들을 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청년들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예배하는 자리에 서 있으면, 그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나 다 뭐라고요? 청년인 겁니다. 청년. 와, 갑자기 <laughs> 지금 젊어지신 분이 <laughs> 계신데 예, 모두 다 청년입니다. 음, 사람하고 사람하고 비교하면 뭐 나이 차이가 있고 그럴 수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다 청년 같다라는 거예요. 다 청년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섰을 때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비전을 발견하는 사람은 다 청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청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그러면서 질문을 합니다.
어, 이 시편에서 질문이 딱 두 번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고 또 팔십 몇 절인가 거기서 나오는데 어, 이것도 굉장히 어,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어, 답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도 그렇고 우리 인생도 그렇고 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자기에게는 답이 될지 모르지만 인생도 누군가에게는 그게 답이 아닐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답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 하는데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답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질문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더 건강한 사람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해야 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유대, 자녀들이 학교 갔다 오면 어, 너 학교에서 선, 선생님한테 뭐 배웠니? 라고 물어보지 않는다고 합니다. 뭐라고 물어보냐면 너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무슨 질문했니? 이렇게 물어본다라는 거예요. 질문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어떤 질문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길을 가는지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질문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인데 어떤 질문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하는 질문 똑같은 질문 가지고 만약에 신앙생활을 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을 겁니다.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런 재물 허락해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나는 왜 인생이 왜 이렇게 맨날 꼬입니까? 이런 질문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는 거는 세상 사람도 가지고 있는 질문입니다. 세상 사람도 하는 질문입니다. 근데 오늘 이 시인은 어떤 질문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질문을 가지고 신앙생활 할 때 답을 향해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구나 하고 그 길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질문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되 올바른 질문, 좋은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올바른 길로 날마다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어지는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어, 이제는 형식적인 내용들을 또 보게 되면 기도에 관한 그런 내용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이렇게 어, 기도가 이어집니다. 우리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예, 여기서도 형식적인 내용을 보면 지금 기도입니다. 기도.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뭐냐? 어, 질문을 가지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 신앙생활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이 기도하는 자리에서 내가 질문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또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내용을 또 형식적으로 보면 이 내용은 무엇이냐면 고백입니다. 고백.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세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고백하는 것. 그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근데 이 고백 중에서 어, 한번 보, 한번 보고 싶은 구절이 십사 절인데 십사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십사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주의 증거의 도가 하나님 말씀인데 그 말씀을 지금 뭐하고 비교를 하고 있냐면 모든 재물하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말 성경에는 비교급으로 안 되어 있는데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면 비교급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세상에 있는 모든 재물보다 무엇을 더 즐거워한다라는 거예요. 주의 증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내가 더 증거, 즐거워하겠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할 수 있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보다 주의 말씀을 더 즐거워하겠습니다. 이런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이 시인은 도대체 말씀 속에서 뭘 경험했길래, 그 말씀 안에서 무엇을 또 봤길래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재물보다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더 즐거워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할까요? 정말 그 말씀 속에서 정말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명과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울 때마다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섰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생명을 경험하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내 인생에 있는 모든 것보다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말씀이 더 좋습니다. 더 즐거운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